자, 이제 삼, 사 쿼터, 삼 쿼터 시작됐습니다. 케이비스타즈의 공격으로 시작됩니다.
좋아요.
시작하자마자 심성영의 득점으로 시작이 됩니다.
네.
사십이 대 사십입니다.
박지수 선수와 강아정 선수의 움직임이 있었고요. 뭐 거기를 미끼로 활용한 또 심성영 선수의 득점이 나왔습니다.
네. 자, 비엔케이 썸은 이소희 선수가 첫 슛을 던져봤는데 삼 쿼터 득점은 이뤄지지 않았습니다. 박지수가 골밑에서 잡아서 득점입니다. 자, 시작하자마자 연속해서 득점 올리는 케이비스타즈입니다.
케이비스타즈는 지금 삼 쿼터를 시작하자마자 빠르게 공격으로 몰아치고 있고요.
네. 진안 나와 있습니다. 진안 선수가 전반에는 사 쿼터에 다섯 개의 리바운드 외곽 쪽으로 빼주고요. 안혜지가 석점을 쏩니다. 리바운드 안혜지 다시 잡아서 골밑 득점입니다.
아, 네.
자, 이렇게 좀 신장이 작은 선수가 석점을 쏘고 리바운드까지 잡는다는 건 어떤 능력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글쎄요. 뭐 본인이 들어가지 않았다는 거를 가장 처음 알았을 것이고요.
아하, 그렇군요.
또 오펜스 리바운드를 참여하면서 이 코트에서 지금, 지금 뛰고 있는 선수가 주-, 어, 중에 가장 작은 선수가 오펜스 리바운드에 이은 득점에 성공을 했습니다.
네, 터치아웃 됐습니다. 공격 기회는 계속해서 케이비스타즈입니다. 사십사 대 사십이, 두 점 차. 강아정 선수도 박지수를 겨냥해서 공을 던져줬는데 터치아웃 되는 과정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케이비스타즈가 지난해와 다른 점, 다른 팀들도 마찬가지겠습니다만 지금 외국인 선수가 없기 때문에 특히나 어, 득점력에서 좋은 이 쏜튼이 없기 때문에 박지수가 막혔을 때 뭔가 풀어주는 해답을 찾아야 되겠어요.
그렇죠. 지난 시즌엔 사실 뭐 지난 시즌, 지지난 시즌 이 쏜튼 선수가 가장 빠르게 달려주면서 공격에서의 활로를 좀 뚫어줬다면 뭔가 국내 선수들도 그런 부분들이 필요하거든요.
네, 그렇죠.
좀 확실한 공격 루트, 공격의 일 옵션을 좀 하-, 빠르게 좀 찾아가 줄 필요가 있습니다.
네, held ball이 되면서 이번엔 비엔케이 썸의 공격이 되겠습니다. 다음번 held ball 상황은 케이비스타즈의 볼이 됩니다. 진안이 빼줍니다. 안혜지 돌파. 자, 코너 쪽 빼줬고요.
잘 빼줬어요.
그러나 패스를 해줍니다. 이소희 또 하나의 석점 시도 안 들어갑니다. 리바운드는 박지수입니다. 강아정 방향 틀면서 정면으로 옵니다. 김민정 외곽으로 볼 돌리는 케이비스타즈. 박지수가 다가옵니다. 스크린 걸어주고요. 수비가 바뀌었습니다. 그러나 다시 재수비를 찾아가면서 터치아웃. 공격 제한 시간은 오 초 남아있습니다.
좀 되려 비엔케이의 좀 발빠른 수비에 케이비스타즈가 조금 당황한 모습들이 있고요.
네. 남은 시간 공격 제한 시간 사 초. 강아정 블락에 막혔어요. 이소희입니다. 안쪽으로 패스. 자, 그러나 공간을 확보하고 다시 내주면서 김진영 들어가지 않습니다.
좋아요. 나이스 컷이에요.
진안이 골밑 쪽에서 잘 잡았었는데요.
그렇죠.
높이를 좀 의식한 게 아니었나 싶었습니다.
심성영 시간을 흘려보냅니다. 남은 시간 육 초. 반대쪽 김민정의 쓰리포인트 터집니다.
네. 지금 안덕수 감독이 손을 번쩍 드는 장면이 나왔는데 정말 큰 의미가 있다고 봐요.
네.
김민정 선수가 슛을 너무 아꼈었거든요.
네. 안혜지의 석점은 들어가지 않고요. 아래쪽에서 볼다툼 떨어진 공. 자, 심성영이 살려냅니다. 그런 이 김민정 선수의 석점이기 때문에 더 기뻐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원카운트 패스가 아닌 투카운트 패스까지 바라보면서 지금 슛을 넣어줬거든요.
네. 정면 강아정의 석점이 꽂힙니다.
기존에 슛을 넣어주던 선수들이 넣는 것보다 어떻게 보면 이렇게 김민정 선수 같은 선수들이 좀 많이 슛을 던지지 않는 선수들이 넣어주는 게 큰 의미가 있었고요.
네. 그렇죠.
거기에 분위기를 이어서 또 강아정 선수의 슛이 나왔습니다.
예. 라인 밟고 던집니다. 리바운드 진안. 진안이 아주 크게 돌아 들어가는데요. 백보드 이용해서 강하게 던져봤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박지수가 앞에 있으니까 의식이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자, 유영주 감독은 이제 터치아웃에 대한 비디오 판독 요청을 했고요.
그렇죠. 마지막에 이 박지수 선수의 터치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판독을 해볼 것으로 보입니다.
네. 네. 오십 대 사십이고요. 연속해서 석점 두 방을 허용한 비엔케이 썸입니다. 올 시즌부터 또 이 터치에 대한 부분, 어, 마지막에 맞고 나간 것보다는 이제 터치를 유발한 선수의 손에 맞고 나갔다는 판정으로 내려지죠.
그렇죠. 지금 박지수 선수와 이소희 선수의 경합하는 과정이 있었는데
네.
판독 결과 케이비스타즈 볼로 확인되었습니다.
네, 판독 결과 원심 그대로 케이비스타즈의 볼로 선언이 됐습니다. 이소희 선수가 지금 쳐낸 상황을 그대로 인정을 했군요.
그렇죠.
육 분 삼십이 초 남아있는 삼 쿼터입니다. 오십 대 사십이입니다. 여덟 점 차. 심성영의 패스. 정면에 강아정입니다. 석점 시도. 반칙이 울립니다. 자, 지금 석점 장면 슛을 시도하는 상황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김진영 선수의 반칙이 네 개째로 불어나는데요.
네, 지금도 박지수 선수가 스크린을 거는 과정이었고 이 김진영 선수가 슛을 막지 않기 위해서, 맞지 않기 위해서 좀 따라가는 장면에서 파울이 나왔죠.
네. 빼냈습니다. 앞서 상황은 이제 슛 동작은 아니었다는 김진영이고요. 그리고 올라갑니다. 속공 시도 터치아웃 됐습니다. 공격 기회는 비엔케이 썸입니다. 이소희가 아주 과감하게 올라가 봤지만 터치아웃 됐습니다.
그렇죠. 안혜지 선수가 지금 이소희 선수가 달리는 것을 바라봤고요.
네.
안혜지 선수는 시야를 반대쪽으로 돌리고 달려가면서 이소희 선수를 잘 찾아줬습니다.
네. 자, 류영주 감독이 이소희를 빼고요.
케이비스타즈 요청으로 터치아웃에 대한 비디오 판독을 시행하겠습니다.
김인진 선수를 준비시키고 있고, 그리고 비디오 판독 요청이네요. 터치아웃에 대한 비디오 판독, 이번엔 KB스타즈 안덕수 감독이 요청했습니다. 이 장면인데요. 원심은 비엔케이 썸의 볼이 됐습니다. 지금은 또 강하정 선수가 쳐내는 모습이 좀 보이는데 판독 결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판독 결과 비엔케이 썸볼로 확인되었습니다.
네, 그대로 원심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네, 조금 빠르게 판독 결과가 나왔죠.
네, 강하정 선수는 바깥쪽으로 쳤고 김진영 선수는 안쪽으로 치는 모습이 보였어요.
네.
자, 오십 대 사십이입니다. 케이비스타즈의 석점이 삼 쿼터에 터지면서 점차가 좀 벌어졌고요. 구수린 붙여놓고 골밑 들어가지 않습니다. 다 뚫어놓고 슛을 시도했는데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정면에 강하정 패스. 심성현 거쳐서 김민정까지 도달합니다. 베이스라인에서 드리블 리버스 짧았고요. 터치. 터치아웃 되면서 계속해서 케이비스타즈의 볼입니다.
네, 김민정 선수도 저런 슛을 잘 놓치는 선수는 아닌데 아무래도 조금 마음의 부담감이 큰 게 아닐까 싶어요.
네. 네. 대부분 골밑슛, 특히 뭐 리버스 골밑슛을 놓칠 때는 이제 좀 부담감이 있거나 높이에 대한 의식을 하는 상황인 거죠.
그렇죠.
비엔케이 썸 이십일 번 선수 경기 지연 일 차 경고가 주어졌습니다.
지금은 강하정 선수가 베이스라인에 나가 있는 과정에서 김진영 선수가 라인을 밟았기 때문에 이 경기 지연에 일 차 경고가 나왔습니다.
네. 안쪽에 박지수 받았습니다. 돌아서면서 골밑 득점입니다. 진안을 등지면서 돌아서서의 득점. 오늘 경기 이십이 득점째.
이제 케이비, 네, 케이비스타즈는 이제 좀 더 유기적인 움직임이 나왔었기 때문에 이제는 좀 박지수 선수를 로포스트에다 세워놓고 플레이를 해주고 있어요.
네. 김진영이 공격 리바운드를 따내고요. 진안이 들고 들어갑니다. 골밑 득점입니다.
좋아요.
한 발 더 안쪽으로 들어가서 골밑슛 성공하는 진안입니다. 진안 선수가 일 쿼터의 득점 이후에 득점이 없었어요.
오십이 대 사십사입니다. 박지수 안쪽에 심성영 돌아서 강하정 쓰리 포인트 들어가지 않고요. 리바운드 다툼 과정에서 반칙입니다. 김민정의 반칙입니다. 사십 대 사십으로 맞췄던 이 쿼터까지의 스코어인데 오십이 대 사십사. 이 앞설 수 있었던 KB스타즈 원인은 이 김민정 선수의 석점과 강하정 선수의 석점이 삼 쿼터에 나왔던 부분인데요.
그렇죠. 이 전 상황에서 사실 KB스타즈의 플레이가 좋았거든요. 뭐 아쉽게도 외곽은 들어가지 않지만 그래도 점점 더 좋은 플레이들이 살아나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안혜지 뚫고 들어갑니다. 짧았고요. 진안이 잡아서 올려놓습니다. putback 득점이 나옵니다. 진안이 바쁘게 움직이면서 삼 쿼터에 점수를 올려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높이는 좀 낮지만 그래도 이런 기동력이 있거든요. 좀 한 타임 빠른 움직임을 가져가 주면서 득점에 성공을 했습니다.
네, 볼이 외곽으로 나왔고요. 최희진은 석점 실패. 공격 리바운드 다시 잡아서 내줍니다. 박지수. 이번엔 강하정은 강하정은 백보드 쓰리포인트.
아하, 네.
강하정 선수가 오늘 석점 네 개째를 꽂아넣습니다. 오십오 대 사십육. 삼 쿼터는 KB스타즈의 석점이 살아났습니다. 진안 내주고 김희진 베이스라인 점퍼.
어, 네, 좋네요.
진안의 연속 득점입니다.
진안 선수를 살리기 위해서는 지금처럼 penetration에 이은 이 패스아웃이 됐을 때 또 진안 선수 확률도 높거든요.
네. 네.
좋은 득점이 나왔네요.
예. 심성영 스크린 이용해서 왼쪽으로 가봅니다. 정면에 김민정의 석점인데 반칙이 나옵니다. 공격자 반칙입니다. 아, 이 분위기가 굉장히 좋았었는데 이 공격자 반칙은 바로 또 찬물을 끼얹는 상황이 됩니다.
그렇죠. 좀 반면에 비엔케이는 지금 점수가 뒤지고 있는 상황에서도 분위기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정말 많은 움직임을 가져가지고 있습니다.
네. 구슬 안으로 접근. 한 바퀴 돌았습니다. 왼손 블락에 막혔습니다. 김민정이 블락으로 수비를 해주고요. 가로채기 시도. 자, 구슬이 만회하는 가로채기. 그리고 앞쪽에 선수가 있는데요.
네, 앞에 빨리 가줘야죠.
연결이 됩니다. 골밑 안 들어갔어요.
아하하.
완벽한 찬스를 놓쳤습니다.
네.
박지수가 돌아서기 직전에 골밑 슛 반칙입니다. 자유투 두 개. 아, 이렇게 쉬운 슛을 놓치면은 바로 위기가 찾아오는군요.
그렇죠. 완벽한 좀 노마크 찬스였거든요.
예.
좀 김희진 선수가 좀 어깨에 힘이 많이 들어간 것으로 보이고요. 그 이후에 상대에게 좀 빠르게, 어, 공격을 내주면서 자유투까지 줬습니다.
네. 네. 박지수가 자유투 던지겠습니다.
오늘 이십이 득점에 십육 리바운드. 박지수 선수가 외국인 선수와 함께 뛰었던 지난 시즌까지는 그래도 이 쿼터에 좀 쉴 수 있는 시간이 있었는데 이제 올 시즌 외국인 선수가 빠진 이 리그, 과연 박지수의 출전 시간을 어느 정도로 잡아줄 것이냐, 이 부분도 좀 안덕수 감독 고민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거기다 박지수 선수가 그동안에 뭐 수상 내역을 보면 뭐 우수 수비상, 뭐 베스트 파이브, 리바운드 블록상, 수비에 대한 부분만 수-, 상을 받았거든요. 올 시즌은 좀 공격에 대한 득점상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좀 욕심을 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예, 오늘 경기 이십삼 득점째 기록했습니다. 바운드 패스 진안 블락에 막혔습니다. 박지수의 높이에 또 한 번 가로막힙니다. 뭐 이러한 부분은 진안 선수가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참 진안 선수에게 지금 가장 필요한 건 이렇게 블락슛을 당하더라도 자신감을 잃지 않고 계속 올라가 주면서 이 공격 패턴을 찾아가야 된다는 부분일 것 같아요.
예, 구슬 선수의 그 이후에 반칙이 나오면서 공격 기회가 반대쪽으로 넘어갔습니다.
네.
오십육 대 사십팔이고요. 삼 쿼터 남은 시간은 이 분 오십사 초입니다. 안쪽에 박지수, 진안의 수비, 반대쪽 볼 넘어왔습니다. 탑으로 연결, 가로채기, 구슬 따냈습니다. 좌우 다 있어요. 직접 올라갈 때 터치아웃, 아래쪽에서 긁어내렸던 케이비스타즈입니다.
아. 구슬 선수가 약간은 마음이 좀 성급하고 조급한 것 같습니다. 뭐 수비에서의 지금 스틸 두 차례를 보여주긴 했지만 공격에서 조금 마음이 급해 보이죠.
네, 거기다가 또 반칙으로 공격권까지 내주다 보니까 뭔가 좀 보여줘야 된다는 욕심이 큰 것 같아요.
네.
외곽 쪽으로 나왔습니다. 드리블 이후에 두 점 들어갑니다.
아, 좋아요.
김희진 선수의 득점이 나옵니다. 중요할 때 비엔케이 썸의 득점으로 오십육 대 오십, 여섯 점 차. 심성영, 박지수 인사이드 집어넣습니다. 저렇게 공간만 있으면 완벽한 득점으로 성공을 시켜주는군요.
그렇죠. 로우 포스트에서의 움직임뿐만 아니라 하이 포스트에서의 움직임도 좋거든요. 아, 네.
쓰리포인트 구슬입니다. 구슬 선수가 결국은 석점으로 본인의 아쉬웠던 부분들을 만회했습니다.
네. 구슬 선수는 이렇게 외곽슛이 살아나야 이 본인의 뭔가 심경적으로도 굉장히 up될 수 있습니다.
네, 정면입니다. 김민정 짧았어요. 리바운드는 비엔케이 썸입니다. 더 쫓아갈 수 있는 기회입니다.
구슬이 또 한 번, 또 한 번!
아, 좋네요.
쓰리 포인트! 구슬! 자, 구슬의 득점, 특히 석점이 삼 쿼터에 터지면서 이제 점수는 두 점차까지 다가오는 비엔케이 썸입니다.
네, 프론트 포, 프론트 코트로 가장 늦게 들어왔는데 그게 오히려 더 찬스를 만들어낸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리고 좀 빠른 농구를 추구하는 비엔케이 썸, 또 빠르게 넘어와서 석점으로 장식하는 이 장면까지 이제는 두 점차로 다가온 비엔케이 썸입니다. 작전 시간을 이 KB스타즈 안덕스 감독이 요청을 했는데요. 일 분 이십육 초 남아있는 삼 쿼터. 자, 점수는 이제 두 점 차까지 상대가 쫓아오게 됐습니다.
소담아, 야, 수비 잘하고 깔끔하게 지키라고, 알았지?
작전 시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덕스 감독의 목소리입니다.
좁혔는데 구슬이는 계속 나오니까 길게 나오라니까 왜 안 나오고 그래. 여기도 지금 누군데 매치를 못 찾고 있어 지금. 네. 야, 진환이는 뛰어들어오지 않았는데 다섯 명이서 네 명을 하나 못 맞추면 어떡하라는 거야 지금. 아, 너희들이 잘해놓고 너희들 다 까먹어. 아, 나 진짜. 괜찮아, 다시 한번 하자고. 잘해. 소담이 가서 수비하고 리바운드 하고, 알았지? 만약에 구슬이 맞더라도 길게 나가고 드라이빙 하는 거 다들 세긴 들어와 있으라고. 잘하고 있잖아 지금. 이, 저기 뭐야, 따라갈 거 따라 잘, 잘 따라가서 빠져나오는 거 빨리빨리 로테이션 들어오라고. 괜찮으니까는. 야, 기다려봐봐. 피해 피해. 아정이랑 같이 지수랑 피해 같이. 오케이, let's go. 다 돌리고 지수 천천히 해, 괜찮아. 어, 아정아.
네, 상대가 좀 추격해보자 작전 시간을 요청했는데 뭐 괜찮다란 얘기를 했고, 아, 선수들이 지금 경기를 잘 운영하다가 지금 다 와서 뭐 이러한 상황까지 내줬다 이런 이야기를 했, 했습니다.
그렇죠. 삼 쿼터 초반은 KB스타즈가 굉장히 좋았고요.
네. 네.
뭐 박지수 선수부터 해서 또 강아정 선수까지 살아나면서 득점에 성공을 했는데 이 막판에 좀 구수 선수에게 두 방을 맞으면서 점차가 좁혀졌습니다.
네. 보시면 이 수비가 다 갖춰지기 전에 아주 빠른 농구로 빠르게 슛을 시도하는데 이게 또 적중이 되다 보니까 순식간에 쫓아오는 비엔케이 썸이 됐습니다.
네. 또 슛이 한 번 터지다 보면 무섭게 터지는 선수거든요.
네.
구수 선수의 역할이 그만큼 오늘 정말 중요한 상황에 나왔습니다.
예. 자, KB스타즈가 김소담을 투입하자 비엔케이 썸은 박찬영 선수를 투입했고요. 그리고 김희진 선수를 빼고 이소희 선수를 투입시켰습니다. 삼 쿼터 남은 시간은 일 분 이십육 초. 두 점 앞서 있는 KB스타즈입니다. 박지수가 다가옵니다. 강아정 쏩니다.
아, 좋네요.
쓰리 포인트! 강아정의 석점입니다. 오늘 경기 다섯 개째 강아정.
슛에 대한 부분은 확실히 마음을 먹은 것 같습니다.
네.
조그만한 찬스가 있더라도 지금 강아정 선수는 계속 그냥 올라가주고 있거든요.
예, 육십일 대 오십육이 됐습니다.
아, 트래블링이에요.
자, 또 순식간에 분위기가 석점 한 방에 또 KB스타즈 쪽으로 넘어간 상황이 됐는데요.
특히나 이 박빙인 상황에서는 턴오버 하나가 분위기를 완전히 또 주거니 받거니 할 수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네.
육십일 대 오십육입니다. 박지수 두 명의 수비, 더블팀 수비 빼내는 과정에서의 반칙.
Low post 플레이를 하는 과정에서는 여지없이 지금 비엔케이는 더블 팀이 들어가지고 있고요.
아, 이번 반칙으로 구슬이 오 반칙이 됐어요. 아, 이 석점 컨디션이 막 살아나는 찰나에 오 반칙 퇴장을 당합니다.
네.
비엔케이 썸 입장에서는 좀 악재인데, 자, 구슬은 오늘 석점 두 방을 삼 쿼터에 꽂아놓고 코트를 떠납니다. 육십일 대 오십육. 자, 결국 그러자 김선희 선수를 투입시켰고 또 구슬도 함께 집어넣습니다. 구슬은 이제 파울아웃이 됐고 진한 선수가 투입이 됐어요.
네.
육십일 대 오십육입니다. 공격 제한 시간 삼 초. 자, shot clock. 자, 그대로 진행이 됩니다. 빠르게 안혜지 넘어왔습니다. 바운드 패스. 김진영 내주는 패스.
아.
아, 안쪽에서 빼주려는 패스가 오히려 동료 선수를 바라보지 못한 상황이 됐습니다.
그렇죠. 사 대 이 완벽한 아웃넘버였었는데 이런 찬스를 살리지 못했던 부분이 너무 아쉽네요.
네, 남은 시간 십칠 초. 시간을 다 흘려보냅니다. 외곽 한 명 따돌리고 쏩니다. 두 점. 김민정 정확하게 집어넣습니다. 자, 이렇게 삼 쿼터 종료됐습니다. 점수는 육십삼 대 오십육으로 삼 쿼터 끝이 났습니다.